구, 구원이 역을 맡으셨습니다. 아주 예쁜 외모 그리고 시크함을 한 스푼 얹은 원희는 콘트라베이스를 연주하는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네, 왼쪽부터 다시 왼쪽 더 쳐, 네. 예쁜 포즈 부탁드린 시크한 역을 맡으셨다고 들었어요. 와, 가운데도 부탁드리고요. 네, 빌런의 나라에서 빌런 표시인 거죠? 너무 좋습니다. 구원이 캐릭터를 딱 표현해주는 그런 시크하고 도도한 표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른쪽 또 봐주시고요. 와, 시크해요. <laughs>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배우님 오른쪽. 네, 더 봐주세요. 원인의 나라에 어떻게 객식으로 어떤 이야기를 펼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가운데 영상 촬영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볼하트는 어떻게 하는 건지 제대로 보여주세요. 네. <laughs> 볼하트는 이거다. 고맙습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캐릭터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인 촬영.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나라 선배님에서 집에서 얹혀 사는 하숙생 역할을 맡은 구원희 최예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공중파로 이제 첫 이번에 연기를 도전하면서 데뷔 작품인 만큼 사실 좀 많이 어렵기도 하고 어, 좀 무섭기도 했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촬영에 들어가서 정말 너무 좋은 선배님들과 선배님들이 이제 몰입하면서 하시는 그런 모습에 정말 많이 배웠고요. 정말 그런 선배님들의 뭔가 그 상황적인 애드립이나 리액션 같은 걸 보면서 아, 이렇게 몰입을 하면서 하면은 되는 거구나, 정말 그렇게 해야 되구나 하면서 같이 몰입하면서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지금 촬영하는 순간 기다려지면서 너무너무 재밌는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또 저의 또 첫 이 공중파 데뷔작이 시트콤이다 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장르의 드라마의 시트콤으로 데뷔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시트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랜만에 돌아오는 가족 시트콤 빌런의 나라 관전 포인트 정말 많지만 그래도 하나만 꼽자면 저희 등장인물들의 모든 캐릭터와 이 매력들이 정말 너무 입체적이고 정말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을 정말 즐기면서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삼월 십구일 아홉 시 오십 분 빌런의 나라 케이비에스 투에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